안녕하세요, 꿈마입니다. 선물하기 좋은 가성비 남자 반지갑 영상 준비했습니다. 블프 세일 기간에 미국 코치 아울렛에서 남편 생일 선물로 반지갑 직구했는데 실물로 보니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국제 배송비 정보도 들려드릴게요. 블프 세일 기간과 현재 가격 비교해보았어요. 가성비 코치 남자 반지갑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기다리던 코치 반지갑이 도착했습니다. 블프 기간에 주문한 거라 주문해서 배송까지 꼬박 3주 기다렸습니다. 46.28에 구입했고 배송비는 할인 전 9.90달러입니다. 사진보다 실물이 더 고급스럽더라고요. 카드 수납 공간이 8개 있고 아이디 케이스는 탈부착이 가능해요. 가볍게 아이디 케이스만 넣고 다녀도 좋겠어요. 인치를 센치로 변환해 보았습니다. 송아지 가죽이네요. 온라인 코치 아울렛에서 주문했는데 그냥 지갑만 덜렁 왔더라고요. 선물하려면 예쁜 포장지를 따로 구해야 하는 수고가 필요해요. 그래도 가격이 저렴하니까 용서하려고요. 기본 심플 반지갑이고 가격도 괜찮아서 가성비 선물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지폐 넣는 공간도 넉넉해서 좋네요. 무거워도 괜찮으니 넣고 다닐 지폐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남자 반지갑 가격 비교입니다. 블프 기간엔 56.40 했던 지갑입니다. 코치 로고가 고급스럽게 새겨진 반지갑이네요. 블프 때 카드 케이스 가격입니다. 요즘은 현금보다는 카드를 많이 사용해서 카드 케이스도 갖고 싶더라고요. 블프 기간에 23.40 했던 카드 케이스네요. 이번엔 카드 지갑입니다. 현재 34.30달러입니다. 이번에 구매한 지갑인데 블프 때보다 16달러나 올랐네요. 약 25% 오른 거네요. 블프만큼 강한 핫딜이 곧 올라오지 않을까요? 이 지갑 역시 블프 때보다 9.4달러 더 올랐어요. 전반적으로 블프 세일보다는 조금씩 오른 듯해요. 눈에 띄는 지갑이라 가격을 알아봤는데 62.30달러네요.
지갑은 언제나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거예요. 없는 건 돈이죠. 그러니 좋은 가격으로 세일할 때 구매해야 되겠죠. 11월 30일에 주문해서 배송받기까지 약 3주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블프 때는 배송 물량이 많으니 3주는 기본인가 봐요. 미국 코치아울렛 직구가 잘 안되기로 유명한데 우회 IP로 접속해서 페이팔로 결제했습니다. 블프 때도 70% 세일한다고 했고 지금도 70% 세일한다는데 같은 상품도 가격이 다른 걸 보면 원하는 아이템의 가격 변화를 잘 기억했다가 저렴하다 싶을 때 구매해야 되겠어요. 가성비 코치 반지갑 영상 도움 되셨나요? 유익한 정보를 만드는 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